1647번 설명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직선 y equal x, x equal 10, x축으로 둘러싸인 요 사이에 xy의 격자점의 개수를 구하라 이렇게 했어요. Xy 좌표는 자연수가 되고 경계선, 여기 경계선에 있는 격자점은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한 내용입니다. 여기 요쪽의 경계선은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포함하고 있지 않아요. 됐죠? 자, 이거는 이제 선생님이 그 밤에 야간에 학생들 가르치다가 이제 생각이 난 거가 있는데요. 예, 적분 공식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격자점을 구하는. 예를 들어서 요 y equal fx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y equal gx가 이렇게 있어요. 요 사이에 있는 격자점 있잖아요. 요 사이에 있는 격자점을 어떻게 구하냐면 윗그래프 마이너스 아랫그래프를 하는데 x 대신에 k를 붙여요. 그래서 x를 k로 바꿔치기 하고 윗그래프 마이너스 아랫그래프를 하면 요 안에 있는 격자점의 개수가 나와요. 물론 시그마도 0에서부터 n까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만약에 x equal 1에서부터 시작했다 그러면 1에서부터 n까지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돼요. 그러면 요 1은 뭐냐? 요 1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정수의 개수 구하는 공식 있잖아요. X는 a에서 a를 포함하고 b를 포함한 그 사이에 있는 값이라고 얘기를 하면 등호가 다 붙여 있으면 어떻게 돼요? b-a에 플러스 1 하죠. 그리고 등호가 하나 붙여 있으면 b-a, 등호가 하나 붙여 있으면 b-a, 등호가 안 붙여 있으면 b-a-a 하죠. 요 함수 있잖아요. 요 function이요. 경계선을 포함하냐 안 포함하느냐 하는데 이 문제에서는 여기가 경계선을 포함했잖아요. 그래서 위쪽에 등호가 붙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아래쪽에는 경계선을 포함하고 있지만 자연수의 개수라서 이 부분은 포함하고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문제의 경우는 이 케이스고요. 그리고 만약에 경계선을 다 포함한다고 이 문제가 이런 그래프로 나오면 이 경계선 다 포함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플러스 1, 이것처럼 플러스 1을 해주는 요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요 부분 필기를 하시고 그리고 한번 머릿속에 저장을 해보세요. 그리고 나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자, 잠깐 화면 내리면요. 아까 이제 다시 설명드렸듯이 윗그래프 마이너스 아랫 그래프고 경계선의 포함 여부에 따라서 1, 0, 0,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 그랬죠. 자, 그럼 이 문제 풀어볼게요. 이 문제는 y equal x가 fx예요. 그래서 윗그래프가 y equal x인데 x를 k로 바꿔치기 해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설명드렸는데요. 그래서 y equal fx가 이게 윗그래프예요. 윗그래프. 이게 위, 이게 이제 아래 이렇게 돼요.
그래서 x 대신에 k를 바꿔서 y equal k예요. 그래서 윗 그래프. 아래 그래프는 y equal 0예요. 그래서 아래 그래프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경계선은 위쪽은 포함하고 이쪽은 포함하고 있지 않죠. 포함한다고 했지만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포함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케이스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윗경계선 포함하고 아래 경계선 포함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윗그래프 마이너스 아래그래프 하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됐죠? 이거는 방금 아시지 y equal 0예요. Y equal 0. 이것도 y equal k고요. 그리고 이제 격자점 스타트가 여기는 자연수로 포함하고 있지 않다고 하니 1서부터 시작을 해요. 1서부터 10까지. 여기 경계선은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는요. 1부터 10까지. 그래서 시그마 계산해서 답을 55라고 계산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뭐냐면 y equal 3x랑 y equal 2x가 있어요. 요 사이에 있는 격자점을 구하래요. 이렇게. 격자점을 구하면 윗그래프 마이너스 아랫그래프 x 대신에 k를 바꿔치면 3k 마이너스 2k. 경계선을 다 포함하는 도가 있다. 여기 있는 들어가는 격자점도 다 포함되고 여기 있는 격자점도 다 포함되고 여기 있는 격자점도 다 포함이 돼요. 그러니 플러스 1을 해줘. 둘 다 포함이 됐으니까 플러스 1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 식을 세우시면 되고요. 그 교과서에서 나오는 풀이는 이런 식으로 나와요. 교과서에서 나오는 풀이는 이것도 또 한번 풀어드릴게요. 이 격자점을 쭉 찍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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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서 하나, 둘, 셋, 넷 하고 10개가 된다. 그래서 이 격자점을 세는 거죠. 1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10 이렇게 되어서 이거는 시그마 k가 1서부터 10까지 k다. 그래서 이 식을 통해서 55 이렇게 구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방법을 꼭 아셔 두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답 4번 55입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